요 두 분은 무슨 사이? 하나, 둘, 셋. 친한 사이. 친한 사이. 와, 좋아요. 좋게 보면 이 검은색이 보이지만 안 좋게 보면 파란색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오늘 옆에 동료가 저녁을 먹자고요. 딱 오늘 이 교육이 끝나고 음. 드실 거예요.
네.
<laughs> 옆에 분하고는 좀 친한 사이인가요? 어때요?
네.
오, 네네네, 좋아요. 자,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옆에 분하고는 무슨 사이인지를 잠깐만 한번 캐치 한번 해봐 주실래요? 모르는 사이, 불편한 사이, 그 다음에 친한 사이, 건강한 사이 있어요. 어. 여기 지금 계신 분이 우리 사원님이 어, 되게 인상이 좋아서 지금 저하고는 무슨 사이 같아요? 하나, 둘, 셋. 건강한 사이. 오케이, 좋아요. 자, 요 두 분은? 요 두 분은 무슨 사이? 하나, 둘, 셋. 친한 사이. 친한 사이. 와, 좋아요. 그죠? 어. 자, 근데 친한 사이냐, 불편한 사이냐에 따라서 상당히 어때요? 우리가 관계 소통이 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강사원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과장님, 저번 요청하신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혹시 시간 되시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딱 이래요. 어. 근데 이 강사원과 이대리는요, 그닥 좋은 사이는 아니야. 그래서 이 대리가 딱 이래요. 아, 그럼 미리 얘기했어야지. 어? 꼭 필요할 때만 나 찾네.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강사원과 김대리는 어때요? 되게 좋아. 속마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분을 보시면 평소에 인사도 잘하고 예의도 바르니까 시간 내서 어떻게 좀 도와줘야 되겠다. 딱 이런 생각을 해요. 둘의 사이는 엄청나거든요. 좀 불편한 사이냐 아니면 좀 친한 사이냐에 따라 상당히 달라지는데 요 사이가 왜 중요한지를 제가 이걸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오늘 딱 저를 보면서, 어, 오늘 딱 보면서 우리 사원님들이 저에 대해서 조금 그냥 평가나 인정 뭐 이런 걸 한번 해주신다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혹시 골라줄 번호가 있을까요? 사 번. 제일 듣고 싶었어. 와, 제일 듣고 싶었어. 어. 자, 옆짝꿍 하나 불러줄래요? 옆짝꿍 하나만 골라줘봐요. 이 중에서. 있다면. 있다면 하나 골라주십시오. 뭐, 뭐가 있을까요? 삼 번. 오케이. 와, 좋아요. 또 이 번. 와, 좋아요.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좋아요. 좋습니다. 다 골라줬어요. 자, 근데 좋게 보면 이 검은색이 보이지만 안 좋게 보면 파란색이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오늘 언변 좋다라고 얘기했지만 어떤 분한테는 와, 진짜 시끄럽다 이럴 수도 있고, 그죠? 어떤 분한테 끈기가 있어 보이지만 끈질겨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논리적이지만 어떤 분한테는 되게 냉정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즉, 어떤 사이냐에 따라서 검은색이 보일 수도 있고 파란색이 보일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은 이 관계 소통을 조금 잘 하려면 효율적인 소통에 있어서는 관계적인 소통과 이 업무적인 소통의 밸런스가 좀 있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딱 이 두 가지만 좀 얘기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관계적 소통을 조금 얘기 한번 해봐 드리고, 두 번째는 업무적 소통을 좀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 한번 볼게요. 관계적 소통은 평소에 인정과 질문을 조금 활용하라는 겁니다. 어, 볼게요.
인정에서 칭찬과 이걸 좀 구분해 보시면 일단 칭찬은요, 즉각적인 성과를 구체적으로 간결하게 축하해 주는 거예요. 뭐냐면 앞에 앉아줘서 너무 감사해요. 어, 이거 되게 쉽지 않은 일인데 이게 뭐예요? 칭찬. 어. 근데 인정은 평소의 모습을 봐야지만 할 수 있는 게 인정이거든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조직, 조직으로 딱 갖고 왔을 때 칭찬하고 질문을 조금만 우리가 응용하시면 되게 좋은데 저는 요 두 가지를 조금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평소에 일단은 상대방을 이룬 성취 플러스 질문. 이게 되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요. 또 하나가 칭찬과 어때요? 인정 플러스 어때요? 상대의 의견을 묻는 질문을 같이 응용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어, 첫 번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이 이룬 성취 플러스 질문이다 라고 했을 때에는 이런 거거든요. 어, 우리 사원님들이 선배님들한테 성취 플러스 질문을 해주시면 되게 좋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선배님 저번에 A 프로젝트 관련해가지고 어, 결과 되게 좋아서 수주됐네요. 와, 대단하세요. 이렇게 딱 끝나잖아요. 그럼 어때요? 티키타카가 안 돼요. 어. 이때 플러스 어떻게? 어, 준비하면서 어떤 게 좀 힘드셨어요? 뭐 힘드신 거 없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성취 플러스 질문을 해줬을 때 훨씬 더 어때요? 티키타카가 잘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봐볼게요. 즉각적인 성과 플러스 어때요? 의견을 묻는 질문을 같이 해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어, 예를 들면 과장님 오늘 자료 보내주신 거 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 되게 꼼꼼하시던데요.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티키타카가 되려면 어떻게? 여기다가 질문 하나를 더 해달라는 겁니다. 어, 어때요? 과장님 꼼꼼하게 하는 정리 비결이 뭐죠? 어, 어떤 분은 이게 아부 같대요. 근데 아부는 아닙니다. 어, 우리가 그냥 티키타카가 되기 위해서는 어때요? 성취 플러스 질문, 칭찬 플러스 질문을 해줬을 때 훨씬 더 어떻게 이분과 효율적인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이해되셨을까요? 네. 좋아. 옆짝꿍 봐봐요. 이해되는 표정이에요? 어, 네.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 돼요. 어, 옆짝꿍만 오늘 그래도 이해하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조금 가져가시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하나 더 있네요. 보시면 팀장님 오늘 발표 매우 인상적이었다. 이것도 즉각적인 성과거든요. 근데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 생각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성과 플러스 의견을 같이 주시면 훨씬 아웃풋이 난다라는 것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관계적인 소통 플러스 여기서 제가 또 하나 한번 드리면 요 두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업무적 소통을 조금 얘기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업무적 소통은 뭐냐면 대안을 가지고 고려해서 제안을 달라는 거거든요. 어, 보통 우리 밑에 과장님들이 뭔가 질문을 시켜요. 그러면 사원님들이 선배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뭐부터 할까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어, 이런 직원이 나으세요? 아니면 대안을 딱 가지고 와. 딱 가지고 와서 어, 선배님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딱 이래요. 어. 이 A 사원과 B 사원이 있는데 옆에 짝꿍 잠깐 보실래요? 어떤 분이 더 나은지 한번 볼래요? 어, A 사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B 사원이 나은 것 같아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B, 오케이, B. 그렇죠. 지금 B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 그렇죠. B예요. 그렇죠? 그냥 무작정 물어보기보다는 대안을 가지고 왔을 때가 훨씬 더 도와주고 싶은 의지가 좀 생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자, 근데 한번 보세요. 이럴 때 대안을 가지고 조금 얘기할 때 저는 좀 많이 쓰는 화법 중에 하나가 일단 데스크라는 걸 좀 쓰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상원급에서 무조건 수용을 해야 될 때도 있겠지만 거절을 해야 될 때도 있고 아니면 어때요? 그냥 조금은 시간을 미뤄야 될 때도 있어요. 어. 그럴 때 저는 요 데스크 화법을 조금 많이 쓰는데 예를 들면 이겁니다. 오늘 옆에 동료가 저녁을 먹자고요. 딱 오늘 이 교육이 끝나고 음. 드실 거예요?
네.
그죠? <laughs> 좋아요. 어, 진짜. 어. 근데 지금 한 두 분은 살짝 고민한 중이에요. 그죠? 오늘 저랑 오늘 먹을래요?
아, 예, 아, 아, 예.
어, 그죠? 되게 어려운 사이. 그럼 되게 어려운 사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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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사이예요. 어. 근데 이때. 이때 유연하게 거절하거나 유연하게 제안을 할 때에는 어, 안 되는데요. 저 약속이 있는데요. 거의 이렇게 딱 끝내면 어때요? 조금은 어, 나랑 그렇게 좋은 사이는 아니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한번 보시면 요거에 딱 맞춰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저녁에 뵙자고요. 일단 이게 사실. 어. 어, 근데 오늘 제가 좀 선약이 있는데 이건 뭐예요? 표현. 근데 여기서 다 끝내요. 여기까지는 다 잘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어떻게? 어, 다음 주 금요일은 어떠세요? 제안을 조금 주면서 어때요? 그럼 부담 없이 어때요? 편하게 밥 한 끼 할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표현에서 끝나지 마시고 지금 안 되는데요. 이렇게 딱 끝내지 마시고 대안과 결과를 같이 줬을 때 훨씬 더 어떻게 효율적인 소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업무로 가볼게요. 우리 걸로 가볼게요. 자, 보시면 업무 요청을 하는데 시간이 필요해. 당장은 어려워. 근데 선배니까 막 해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이때도 어떻게? 유연하게 대안을 가지고 고려해서 제안을 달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겁니다. 어, 선배님 한 시간 이내에 이거 수정하라는 말씀이시죠? 이게 사실. 어. 제가 갑자기 요청해서 좀 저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뭐야? 표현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딱 끝내지 마시고 어떻게? 대안을 주라는 겁니다. 그렇죠? 어, 제가 혹시 급하게 처리할 부분이 있어가지고 두 시간 이내는 좀 가능한데 그때는 괜찮을까요? 그때는 어떻게 제가 꼼꼼하게 조금 잘 보시고 어떻게 결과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거절하지 마시고 사실, 표현, 제안, 결과로 어떻게 좀 소통을 하고 효율적으로 가시면 훨씬 좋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서 오늘 저는 요 두 가지를 조금 말씀드렸습니다. 어, 관계적인 소통에서는 일단 그냥 어때요? 인정해주지 말고 어, 어떻게? 인정 플러스 질문. 좋아요. 이거 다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업무적 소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일단은 제안, 그죠? 대안, 대안, 그죠? 그냥 거절하지 마시고 대안을 꼭 갖고 업무적 소통을 하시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번 과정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